함께하자.
SAY TOGETHER!
안녕하세요, 세이 투게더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보신 영상과 카드뉴스로 대충 이런 거구나 의 느낌은 있지만 아하! 이런 거군! 당장 시작해야겠어! 하는 느낌은 안 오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How to be
together!
SAY TOGETHER 왜 하는 건가요?
점점 심해지는 코로나로 인해 안식일 오후 활동도 마을 모임도 아침마당도 전부 온라인으로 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세이가 각자의 삶을 살면서 하나가 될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긴 방학, 다들 집에 내려가면 누워서 핸드폰 하기, 밤에 야식 먹고 늦게 자기, 막방 바뀌기, 말씀과는 점점 멀어지기. 다들 너무 익숙하시죠? 그런 예전 모습에서 벗어나 이 프로젝트를 통해 방학 동안 개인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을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여름 겨울마다 가던 봉사대를 못 가게 되면서 우리가 보낸 의미 있는 시간들을 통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하며 기부로 끝맺는 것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SAY TOGETHER 어떻게 시작하면 되나요? 첫 번째, 영상 혹은 카드뉴스에서 보신 것처럼 톡방에 올라간 구글폼에서 세이투게더 프로젝트를 신청합니다.
두 번째, 신청란에서 내가 한 달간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습관들을 마음껏 선택합니다.
세 번째, 습관을 위한 도전을 할 때마다 세이투게더 톡방에 인증합니다.
네 번째, 한 번 인증할 때마다 투게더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다섯 번째, 월말에 각자 적립된 투게더 포인트가 합산되어 그 포인트만큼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벌써 10시 17분이네. 오늘은 빨리 자고 내일도 공부해야겠다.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습관을 쭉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기획된 건지, 어떻게 참여하는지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방학 동안 좋은 습관도 만들고 내가 하는 도전들로 기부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회! 다들 하고 싶은 마음이 마구마구 샘솟지 않으신가요?
12월에는 특별히 외국인 근로자를 위한 마스크 500개 기부를 목표로 계획 중입니다.
500개의 도전들이 쌓이려면 다들 많이 많이 신청해야겠어요.
맞아요. 함께하자.
SAY TOGETHER!